최근에 보험금 청구해드린 것 중에서 이런 경우도 있네 하는 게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이분은 40대 후반 여성분인데요. 처음에는 이제 모야모야병 진단을 받으신 거죠. 이후에 뇌졸중에 얼마 있다가 대장암 판정까지 받으셔서 대장 절제까지 하신 상태였습니다.
고객분이 처음 저에게 보험 점검을 요청하셨을 때 내용입니다. 보험은 비교적 잘 갖고 계신 것 같고요. 흥국화재, KB손해보험, 한화손해보험, 라이나생명, S화재까지 5건의 납입보험료 월 29만 420원을 내고 계셨습니다. 흥국화재 착한 가격 건강보험 90세 만기긴 하지만 보장 내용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암진단, 뇌혈관, 급성심근경색 3천, 2천, 2천, 거기에 입원과 수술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KB손해보험, 상해보험, 여기에는 운전자 보험과 상해특약이 조금 들어가 있는데요. 5만원 치고는 조금 비싼 것 같긴 합니다. 한화손해보험, 마이라이프 한아름 종합보험, 25년 납 100세 만기. 여기에는 질병후유장애 3천만원에 상해후유장애도 1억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도 들어가 있고요. 이 보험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이나생명 치아보험, S화재 통합보험, 2012년 7월에 가입하셨는데 이 보험은 좀 오래됐네요. 그런데 3년 갱신짜리가 있다 보니까 조금은 보장 내용은 좀 아쉽네요. 실손도 있고 3대 진단비 들어가 있고요. 입원도 있고. 그래서 제가 고객분께 제안을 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장 내용은 좋지만 좀 아쉬운 부분을 보완한다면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고 한번 제안을 드려봤습니다. 여기서 갱신보험은 이제 비갱신으로 좀 변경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서도 뇌출혈 급성심근경색 진단이 있으니까 이거를 뇌혈관 질환 진단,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으로 보완을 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고객분이 처음 저에게 이제 보험점검 요청을 하셨을 때도 간병인 되는 보험 알아봐 달라고 그러셨거든요. 아버님이 오랫동안 병원에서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간병인 되는 보험 여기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S화재 보험을 대체하는 플랜으로 해서 설계 제안 해드려 봤고요. 실손보험은 기존에 3년 갱신이긴 하지만 질병 이력이 없기 때문에 착한 실손 25,000원으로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종합보험 안에 간병인 지원 일당을 포함하는 플랜으로 해서 36,600원, 그리고 MG손해보험, 건강명의 4대 진단보험 20년 납 100세 만기로 해서 무해지 환급형 보험으로 해서 제안을 드렸습니다. 여기에는 암, 뇌, 심장, 질병 후유장애 2천만원까지. 변경 후 내용인데요. 흥국화재, KB손해보험, 한화손해보험은 기존대로 유지를 하고, 라이나생명 치아보험은 고객님의 해지를 말씀하셔서 해지, S화재 통합보험은 3년 갱신짜리랑 혈관질환 치료비가 부족했기 때문에 교체.
그래서 메리츠화재 착한 실손과 메리츠화재 알파플러스 보장보험, 간병인 되는 보험, 그리고 MG손해보험 진단비와 수술 항목을 넣어서 보완을 해드렸습니다. 처음 변경 전에는 29만 420원이었는데 변경 후에는 28만 4,054원, 금액은 좀 줄었습니다. 이렇게 보험가입을 하시고 나서 6개월 정도 후에 뇌혈관질환 진단을 받으신 거죠. 정말 안타깝긴 하지만 어쨌든 보험설계사 입장에서는 보험금 청구라도 빨리 진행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았기 때문에 기존 갖고 계신 흥국화재에서는 2,135만원 정도 수령을 하셨고요. 하나손해보험에서는 진단비하고 수술비 1,530만원 정도, 그리고 메리츠화재에서는 실손보험 300만원 조금 넘게 하고 뇌졸중 관련된 수술 100만원, 그리고 약간의 입원비하고 간병인을 매일 지원을 받으셨습니다. MG손해보험에서는 가입하신 지 1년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뇌혈관질환 진단비의 반, 뇌졸중 진단비의 반, 이렇게 해서 MG손해보험에서는 1,196만원을 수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10개월 정도 이후에 대장암 판정까지 받으시게 된 거죠. 이번에도 어쨌든 신경 안 쓰시도록 신속하게 보험금 청구를 해드려야겠죠. 기존에 있었던 흥국화재에서 암진단 3천만원, 그 다음에 암입원과 암수술, 거기에 항암방사선 치료까지 이제 하시니까 3,284만원 정도 수령할 수 있게 청구를 해드렸고요. 하나손해보험에서는 진단비는 없었지만 수술비 30만원, 메리츠화재 실손보험에서 한 330여만원 정도 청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메리츠화재에서 수술비 34만원과 이번에 또 입원 기간 17일 내내 간병인 지원을 받으신 거죠. 그리고 MG손해보험에서 이번에 가입하신 지 1년은 당연히 넘으셨기 때문에 암진단금은 2천만원, 입원 수술 항암방사선까지 해서 2,272만원을 수령하셨습니다. 뇌혈관 질환에 걸리셨을 때는 수령하신 금액이 전체 보험에서 5,261만원 정도 수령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번에 대장암 진단을 받으시고 나셔서 5,987만원 정도 수령을 하셨습니다. 여기에 입원하신 기간 동안 간병인은 계속 지원을 받으셨고요. 건강하신 분한테는 보험이 필요 없을지 몰라도 이분처럼 이렇게 안타까운 경우가 한꺼번에 찾아오는 경우에는 보험이 그래도 치료받는 동안 이렇게 경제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큰 병에 안 걸리고 안 받는 게 제일 좋겠죠.
이번처럼 보험금 청구를 해드리면서 가족력이 무섭다는 생각을 또 한 번 했습니다. 보험 점검도 4년이든 5년이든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